망치 먹을래? 먹어. 1번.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. 다음 뭐야? 어? 44번. 자기 빨리 적어. <laughs> 1번, 44번. 그 다음 뭐? 어떤 거 볼까? 망치 어떤 게 나아? 어? 그렇지. 1번, 3번, 44번. 자기 빨리. <laughs> 3번 먹었어. 오케이. 다음 뭐야? 22번 아닌 것 같고, 1번, 3번, 44번. 그 다음에 뭐야? 몇 번? 14번. <laughs> 그 다음 뭐? 25번. 자기 25번.
숫자 몇 개야?
45개.
40, 아니, 그 숫자.
6개. 진짜 더 먹어. 25번, 14번. 마지막 하나 남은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마지막 하나. 그렇지. 빨리 하나. 가자. <laughs> 가자, 가자. 양치 하나 가자. 하나 가자, 하나. 뭐야? 마지막 하나. 마지막 번호. 양치. 하나 가자. <laughs> 양치, 양치. 하나 해줘야 돼, 하나.
알려줬어.
아, 알려준 건가? 어, 오케이.
배고픈데 그게 이거야.
응. 양치. 됐어?
아니, 배고파서 못 먹었어.
응.
4번.
오케이, 마지막 번호 4번. <laughs>